안녕하세요, 훈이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광양에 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 동원 형님, 이영 누나, 저기 그리고 기태라고 이번에 두 번째 라이딩 참석한 회원입니다. 저는 오늘 브롬톤 12단 탈 겁니다. 그리고 이영 누나는 턴버지 X11, 동원 형님은 리치 탈 거고, 기태는 메디슨입니다. 재중이가 또 이렇게 또 보급을 챙겨주네요.
어?
잘 먹게.
안 그래도
재중아, 옷 갈아입고 와라. 일단 옷 갈아입고 깔맞춤해서 가자.
네네, 알겠습니다.
어.
차 타고 가려고? 아니.
<laughs>
<laughs> 나 차 타고 가면 안 되겠습니까? 나 지금 오늘 살아남아야 됩니다.
소영이가 제작해준 티셔츠입니다.
내일 김해에서 포항 갈 거예요.
이거 입고 오늘 다 갈 겁니다.
김해에서 포항 로드 타고.
네, 287km.
자, 일단 잠시 모여주십시오.
네.
간단히 통성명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88년생 표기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71년생 주동원입니다.
<laughs> 자, 그냥 누나. <laughs> 자, 조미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 얘기 안 한다, 얘기 안 한다.
알아요?
86년생 김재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태가 제일 동생이네요.
네네.
맞네.
아무쪼록 오늘 평지 위주의 길이 많을 건데 간혹 뭐 약어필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뭐 경치 구경하며 샤방하게 가겠습니다. 오늘도 안전 라이딩 있도록 최대한 안전에 신경을 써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는 덥지는 않은데 오늘 더위가 예상이 돼요. 대단해. 자, 기태도 따라가고. 좋다. 자색 자전거. 안녕하세요. 아이고, 좋다. 자, 앞에 업필이 보이네요.
앞에 뭐?
어라!
천천히. 이런 내려가는 길 없어? <laughs> 자, 들고 내려갑시다.
여기 계단이다, 계단, 계단, 계단. 아, 여기, 계단.
아, 여기는 또 들고 내려가야 되네요.
이거 좀 타고 내려가겠는데.
<laughs> 아이고, 브롬톤 무겁긴 하다. 자, 가자, 가자. <laughs> 오늘도 팔팔하겠네. 편안하게 보시면. 오늘 살살 한번 가보자. 네. 아, 다리. 와, 다리 저 무슨 다리지? 자전거 전용 도로네. 앞에 뭐? 아, 길이 안 좋습니다. 자전거가 다 우회전. 오케이.
아이고, uphill. 와, uphill. <laughs> 아, 그래도 뭐 진주 말고 다른 데서 이래 타러 오니 좋긴 하네요, 이게. 예. 안녕하세요. 야, 이 평지 뭐야? 커브 조심. 길이 좁네요. 아, 양옆 커피.
아, 여기 찍혔다.
아, 그러시구나.
아, 이렇게 찍히네요.
매화마을에서 인증을 또 하고 갑니다.
언제든지 갖고 다니니까.
매화마을 인증.
인정했습니다. 나 독일로 더 가봤는데. 좀 더 보면 되나? 아니 까득 보여야 되나?
아니, 꺼두고 어디 구부해야 되는데?
자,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반반씩 하나.
예쁘다.
색깔이 칵테일이네. 아, 콜라라고.
오묘하다. 콜라도 멋있어요.
네네네.
콜라.
자,
이거 다섯 개요. 왜 5명인가?
우리 다섯.
예, 5명입니다, 형님.
세상에, 우리 몇 명 출발했는지도 몰랐어요?
형님, 왜 이래요, 오늘? <laughs>
한 명 버리고 온 거 아닙니까?
네.
자, 다들 한잔 하십시오. 기력 회복.
감사합니다.
자,
자, 자.
원래
자, 같이 한 잔씩 들어볼까요?
이 배식 실패는 작전 실패 용서받아도 배식 실패는 용서 못 받는데.
자, 짠.
자, 들고 짠 한번 합시다.
자,
짠.
아, 좋다.
짠합시다. 자, 짠, 짠.
자, 이거 사진 찍으시면 돼요.
자, 사진 한번 찍어주고.
네.
됐습니다. 한잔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아.
이제 집에 자전거 탈 때 탄수화물 먹어야 돼.
벌써? <laughs> 자기가.
예전에는 우리 이거 소주에도 바꿔서
그래야 벙커가 안 와.
아니, 뭐.
요즘에 단속하더라고요. 이게 음주 단속. 하도 막 사고 많이 나요.
빵도 먹을까?
세금이 없어가지고 많이 단속한다더라고요.
저기 위쪽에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아, 예.
보급합니다.
아하.
와, 경치 좋다, 그죠?
천여. 뚜빠 처녀 말고는
저는 그럼 한참 더 올라가야 다리가 나오나 봐요.
뭔 다리?
왜냐면 여기 스탬프 찍고 저 위에 가서 스탬프를 찍었거든요.
나 거기 저기 그 남도대교.
한 20km 돼 있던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거기에 편의점. 제가 말했던 <laughs> 편의점이 그게.
남도대교. 그 남도대교 거기가 있고 넘어가면은 저기 그 하기장. 그럼 밥 시간 맞추면 좀 천천히 가야겠다.
저래놓고 형님 빨리 가시던데 왜?
응?
<laughs>
응?
제가 선주 가면 천천히 갈 것 같은데.
여기 쎄 갈 거잖아.
그러시죠.
응.
아, 만나는 길 맞네요. 이쪽으로 해가서 일로 합류를 하네.
맞아. 동네 안길이야.
네.
다시.
자, 백, 백. 안녕하세요. 아, 이건 뭐고?
꼽에 나온 두꺼비나?
두꺼비가 진짜 죽었대.
저 동파서 두꺼비는 살고 저녁을 죽은 거야.
이제 저 물에 이제 휩쓸려가지고 이제 그 이제 구해내고 자기는 죽고.
섬진강 유래.
그래서 죽었대.
아, 처녀를 구하고.
그래서 장사를 지냈던가.
아. 천천히. 앞에 자전거. 안녕하세요. 동원 형님 저기 계신가? 안녕하세요. 아, 봐라. 너무 센 거 아이가?
이때 오빠 힘내. <laughs> 역풍이다, 역풍. 대중아, 누나 뒤에 바짝 붙어가라. 극경사. 턱.
뭐야 이건?
아니, 이거 뭐 연습하라. 어? <laughs>
우리끼리 펌핑 연습하는데.
아, 그래요, 형님?
여기는 조심해야 되겠는데? 물이 있어가지고.
근데 결정적으로 길이 없다. 나가리 길이.
절로 다, 아, 맞네.
저 길이 있긴 한데,
끌고 넘어와야 되는데?
요.
숲길이야.
응?
아, 요 높나?
뭘 가볼까?
가볼까요, 형님?
아니 왜 다,
요 사이길에 지나가면 될 것 같았는데,
아니 왜 다 따라왔어?
아니, 형님 가길래. <laughs>
아, 또 이런 또 체험을 한번 해봐야지. 괜찮으신가요? 조금만 가서 이제 밥 먹으러 가시다, 밥 먹으러.
예. 그래, 좀만 가면 이제 밥 먹는다.
응. 아, 오늘 개인기로.
응? 너무 맛있어. 응.
이 정도면 큰 절인데 제가 배꼽 인사로.
또 이렇게 또.
저도 감사합니다.
저도요? 아, 예, 감사합니다. 또 저까지 또 이렇게 또 챙겨주시고.
대봉은 얼렸다가 여름에 먹는 거.
아, 예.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어.
작년 가을 냉동실에.
조금만 드세요.
그래, 지금 여름에 딱 먹어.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사갖고 이렇게 막.
맛있네요. 이렇게 얼려서 먹는.
얼려갖고.
이걸 있잖아요.
저희는 진주에서 왔고요.
이게 대봉감이잖아요.
와우 생태공원 주차장에서 차 세워놓고 이렇게 왕복 50km.
우유팩에 우유팩 씻어가지고.
좋을 때다. 나는 한참 여기 154km 다 타봤네.
아, 154km?
네.
아니, 끝에서 끝까지. 10시간.
아, 10시간 걸립니까?
보다 정신 먹고.
아,
중간에.
저희는 이제 오늘 처음 왔는데 뭐 길이 괜찮네요.
좋다. 아니, 자전거 저는 놀러 이거 낙동강 뭐 진짜 좋잖아요.
예. 예.
진짜 좋아요.
아, 좋긴 하네요.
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무 맛있어요.
너무
아, 이거 한여름에 수박은 맛도 아니네 이게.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산에 갈 때.
수박 단 거보다
수박보다 엄청나게 맛있어.
맛있다.
사람이 없는데 이게 남은 좀 조금 더 주면 돼.
여기서 밥 먹고 갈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게 15,000원이니까 회랑 고기랑 밥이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저거 먹었어요.
아, 해국밥 이거? 제철에?
저거 해가지고 먹었어요.
저거 하자.
저희 해국밥 있는 거 5개.
네. 네, 알겠습니다.
내가
아, 또 밑반찬이 또.
1시간 36분인가?
국이 안 나왔다. 국 나온다. 국.
안 좋아하고서는 될 수가 없어.
괜찮으십니까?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군침도 간다.
왔는데 그때 맛있어가지고.
고맙습니다.
아, 또 무슨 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많이 드십시오. 아, 국물 시원네.
응. 밥 더 필요하신 분? 네, 요거 놔둘게요.
혹시 요거 더 드시겠습니까?
제첩이네, 제첩.
예, 회 쉐어.
왜 앞에 못 드십니까?
제가 고기를 못 먹어요.
아, 그러면 이야기를 하면 오이 빼주셨을 텐데. 아이고.
저 들어가는지 몰라가지고.
아.
그 도파민 나오는 가장 높았던 게 여러 개가 있는데 낮술.
응. 낮술?
그게 도파민 사라지는 최고 높은
그래, 그래서 한 번씩 즐겨보지.
밤술말고.
그러니까.
맛있다.
우리가 이제 지안치, 한련, 이걸 묶어서 많이 파는데.
응, 응, 같이 그래.
응, 많이 파는데.
아, 맞네. 전기선 있네.
아니, 정말 사람이 많아.
자,
그래서 너가 오늘 그거 해.
차 한잔 먹을래?
반대 방향으로 구려가는 거.
잘 되긴 한데 아무도 안 타서 그런지 잘 돼.
은혜를 드디어 갚습니다. 오늘 또 찬조로 또 민우가 또 해주네요 또. 아.
잘 먹을게.
민우가 잘 먹을게.
하나씩 드세요.
자, 짠.
짠.
짠, 짠, 짠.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먹어봅시다. 아이고. 아, 달달하네.
<laughs> 난 탄산이 먹고 싶어서 죽겠는데. 지나가다 보면 막 열심히 막 하면서 막.
저희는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기초부터 하는데 아마 가자동에서는 좀 오래돼가지고 조금 심화된 걸로 알고 있어요.
가자동.
배알도 갑니다.
어?
무지개 예쁘네. 요, 그거 나오면 예쁘겠다.
뭐 독사지?
어, 독사지.
다리를 펴야 좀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약간?
예, 약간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두 분이나.
자, 하나, 둘, 셋.
감사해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어.
네, 끝. 자.
와, 배알도. 아, 배알도 이거 좋네.
가야 될 것 같네. 감자 숯불. 감자 숯불. 몇 개 먹었네. 우리 하나도 안 먹었는데.
아, 좋긴 하다. 바람 살살 부니까 맞지? 형님, 요 다리 건너라 했습니까, 아까?
저 다리 건너가래.
네.
이거 건너가요.
저기 건너가야지 저기 도장집이. 저기 하얀색 저기 있는 저게.
저기가 뭐 캠핑도 하고 막
저기 빨간색 박스 하나 보인다.
우체국 같은 거.
저기 왼쪽에.
와, 좋다. 바닷바람 너무 너무 좋은데요? 아, 뻥 뚫린 듯한 그런 느낌?
예. 이게 옆에만 보고 가는 거랑 또 가로지르는 거랑 또 느낌 달라.
저쪽인데, 저쪽.
안녕하세요.
여기가
사진 찍어드릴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